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국군체육특기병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혹시 국군 대표 운동선수가 되고 싶은 분들 집중하세요. 국군체육부대 특기병 모집이 변경되었습니다. 어떻게 변경됐냐고요? 국군 대표 운동선수로 국군체육부대에서 복무하는 현역병을요, 그동안 국군체육부대에서 선발했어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요, 국군체육특기병은요, 병무청에서 모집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차 모집 계획을 보면요, 지원 자격은 접수연도 기준 십구 세 이상 이십칠 세 이하입니다. 신체 등급은요, 일에서 사 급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대한체육회 회원 종목 단체 또는 프로경기 단체에 등록된 선수입니다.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았거나 과거 선수 경력만 있는 사람은요, 지원 불가합니다. 사 급 보충역 대상자는 병역처분변경원을 신청하여 사 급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처분 변경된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사 급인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분들은요, 요 절차 꼭 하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모집 일정은요, 접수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부터요, 삼월 이십삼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요, 병무청 누리집 접수, 통합지원서 작성 여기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전형평가, 체력평가가 있는데 일시 장소 이십삼 년도 사월 십칠일 월요일부터요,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어디에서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구체적인 전형평가 일정 및 종목별 평가 항목은 접수 마감 후 접수 인원을 고려하여 누리집 홈페이지에 이십삼 년도 사월 십일 월요일에 공지 예정입니다. 국군체육부대 주소는요, 경상북도 문경시 후계면 상부로 일공일이 되겠습니다. 최종 선발 이십삼 년 유월 일일 목요일 열 시입니다. 병무청 누리집의 합격 여부 조회에서 선발 결과 확인 가능하고요. 모집 종목 및 인원, 종목별 제출 서류를 보면요, 영상 뒤쪽에 있습니다. 제출 서류 관련 유의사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안 읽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출 서류는 지원서 작성 시 특기별 서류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항목의 첨부 혹은 응시지방청으로 팩스나 이메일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가 고화질이더라도 팩스 이용 시 저화질로 변환되어 경기 실적 등 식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출 서류당 한 개의 파일만 첨부 가능하여 여러 장을 모아서 한 장의 그림 파일로 첨부하는 경우 경기 실적 확인 불가로 배점이 미반영되는 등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적사항, 경기 실적, 발행단체 직인 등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는 고화질 서류 제출이 필요합니다. 피디에프 파일은 첨부가 불가합니다. 제출하는 서류가 피디에프인 경우 피디에프를요, 티아이에프 변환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티아이에프로 변환하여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변환이 어려운 경우는요, 응시 지방청으로 연락해서 담당자 이메일 주소 확인 후 메일 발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의사항인데요. 선수 등록상 포지션, 체급과 지원 포지션, 체급 불일치 시 선발 제외됩니다. 선수 등록 확인서 및 경기 실적 증명서를 제출 기한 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도 선발이 제외됩니다. 선수 등록 확인서는 접수일 기준 최근 십 일 이내에 발행한 서류만 인정이 됩니다. 제출 서류에 기록, 누락, 식별 불가능한 항목이 있는 경우 배점 미반영 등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첨부 서류, 종목별 제출 서류 및 체력평가 안내 참고, 서류 제출 전 반드시 기록 누락, 식별 불가능한 항목 존재 여부 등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국가대표 출전 기록이 필요한 일곱 개 종목은 경기 실적 증명서상 국가대표 출전 기록이 포함되었는지 확인하고 누락 경우 별도 제출해야 합니다. 미제출 시 배점 반영 안됩니다. 축구 지원자 중 만 이십이 세 이하자는 대표 경력 제출 시 이 년이 아닌 전체 기간 실적 및 출전 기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밑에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국군체육부대 제출 서류는 전형평가 시 제출하는 서류로 해당 종목은 농구, 배드민턴, 탁구, 야구 다섯 개 종목입니다. 미제출 시 배점 미반영이에요. 지원 전 붙임의 첨부 서류를 모두 읽고 해당 종목에 맞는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의 뒷부분에 있고요. 혹시라도 영상의 뒷부분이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블로그 짬누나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차 국군체육부대 선수 모집 계획인데요. 여기에 보면 지금 공문에 공시되어 있는 거를 뒤에 다 첨부 파일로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뒷부분에 보면 필요한 서류들 다 있어요. 혹시라도 보시다가 어, 너무 화질이 안 좋다라고 하시면 짬누나 블로그로 가시면 돼요. 지원 자격부터요. 뒤에 보면 병무청, 기타 또 어떻게 접수하는지 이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한번 세부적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